이번 주제는 우리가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서 가입해두는 한두 개 또는 여러 개의 보험을 계속 가지고 가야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보험 리모델링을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설계서를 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저한테 가입을 하셨던 고객님이고 최근 보험 리모델링을 진행하신 고객님이기도 합니다. 설계서를 보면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문제점이나 단점 또는 보완해야 하는 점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확인이 되는 게 있을까요? 먼저 간략하게 문제점과 보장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상품이 이천십육 년도에 가입이 된 상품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사암의 보장이 작습니다. 지금 유사암의 보장을 살펴보면 일반암 가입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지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시점에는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가 유사암을 가장 많이 보장해주는 구성이었습니다. 또한 혈관 진단비를 보면 뇌혈관 허혈성은 찾아볼 수가 없고 뇌졸중과 급성심근경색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설계가 잘못된 게 아니라 당시에는 혈관 진단비가 판매가 안 되어서 가입이 어려웠던 겁니다. 또한 질병후유장애 삼 퍼센트의 보장도 당시에는 가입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에 비춰보면 보험은 좀 안 좋은데 한 달에 보험료는 팔만 삼천 원이 지출이 되고, 그리고 이 당시에는 저해지 아니면 무해지 상품은 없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보험료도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험 리모델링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내가 부족했던 혈관 진단비나 후유장애 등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추가로 설계서를 받고 보험을 추가 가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보장은 조금 튼튼해질 수 있지만 보험료는 조금 비효율적으로 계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보험 리모델링의 기본은 정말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보장과 보험료의 밸런스를 맞출 필요가 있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리모델링을 하는 게 좋을지 빠르고 쉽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더 효율적으로 보험을 가입하는 방법을 살펴볼 건데요. 가장 쉽고 가장 빠른 방법은 기존에 가입된 보험을 해지를 하고 새롭게 보험을 구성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모든 보험 리모델링이 해지를 하는 게 좋다는 말뜻은 아니니까 보험 리모델링을 할 때는 꼭 정확한 진단을 먼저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험을 새로 가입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의 보장과 거의 동일한 보장으로 설계를 하면서 부족했던 보장인 질병 후유장해와 혈관 진단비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신규로 발생되는 보험료는 한 달에 약 칠만 팔천 원으로 총 납입해야 하는 보험료는 대략 천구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만약 기존 보험에 보장을 업셀링한다면 총 지출해야 하는 금액은 약 이천이백만 원으로 보험을 덧대서 가입을 하는 것보다 보험료는 훨씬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험을 해지를 하면 해지 환급금이라는 게 발생이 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해지 환급금이 대략 삼백십만 원 정도 발생하게 되고 이 부분을 총 합산해서 계산을 하면 총 육백만 원이 넘는 금액을 절약을 하면서 보장은 훨씬 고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보험 리모델링을 왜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봤는데요. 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보험을 반드시 해지할 게 아니라 상담을 통해서 보장과 보험료의 밸런스를 맞추면서 개인의 상황에 맞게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험은 상담받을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과 용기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녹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스팸이나 개인정보 그리고 가입 권유 없이 편하게 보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만약 카페 상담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쉽고 빠르게 채팅으로도 보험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시청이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